안녕하세요, 차생차사입니다. 여러분들의 드림카는 무엇인가요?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은 가장 먼저 페라리를 떠올릴 것 같은데요. 각종 자동차 대회에서 우승을 휩쓸었던 과거의 역사가 지금의 페라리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페라리보다 빠른 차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페라리 대표 모델인 사팔팔 지티비보다 빠른 차 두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차는 맥라렌 칠이공 에스입니다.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맥라렌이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와 비벼볼 수 있는 유일한 브랜드가 바로 맥라렌입니다. 한국에서 소나타 쓰리가 막 나올 시기에 맥라렌은 에프원을 출시하여 자연흡기로 삼백구십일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해서 기네스북에 등록이 되어 있고 현재까지 아무도 그 기록을 깨지 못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펙 때문에 가혹하기로 유명한 자동차 대회인 르망 이십사 시에서 첫 출전에 우승을 한 기록도 있고 그 외 다양한 대회에서도 우승을 많이 했었습니다. 저속 구간에서 넘치는 힘을 제어하지 못한 이전 모델의 문제를 개선하여 칠이공 에스로 출시를 하였고 다른 슈퍼카들과 성능은 비슷하지만 차가 가볍기 때문에 하이퍼카급이 아니면 비비기도 어려울 정도로 빠른 차입니다. 문이 위로 열리는 gullwing door의 디자인도 이뻐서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가격에 조금 더 빠르고 희소성이 있는 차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차는 닷지챌린저 에스알티 데몬입니다. 영화 분노의 질주에서 주인공인 도미닉 차량으로 유명해지면서 미국 머슬 카의 자존심을 지킨 유일한 차량입니다. 헬캣에서 데몬으로 진화하면서 칠백칠 마력에서 팔백오십이 마력으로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고 타이어 넓이도 이백칠십오에서 삼백십오로 늘리면서 드래그 전용 타이어까지 장착을 하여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로백은 이 점 사 초라서 현재 존재하는 양산차 중에서 가장 빠르고 사백 미터까지 달리는 드래그 대회 기록도 구 초대라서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도 비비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괴물 스펙을 자랑한 닷지챌린저 에스알티 데몬의 출시 가격이 일억도 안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삼천삼백 대 한정 생산을 하다 보니 대부분은 돈이 있어도 차를 구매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구매한 사람에게 구매 가격보다 비싼 가격으로 차를 구매하겠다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닷지챌린저 에스알티 데몬이 일반 차들과 다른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가티 베이론처럼 최대 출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키와 일명 valet을 할 때 사용하는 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닷지챌린저 에스알티 데몬은 조수석이나 뒷좌석을 일 달러에 구매를 해야 합니다. 만약 뒷좌석을 구매하면 차대 보강을 할 수 있는 롤케이지 옵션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토바이나 자전거와 같이 앞바퀴를 들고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엄청난 스펙을 경험할 수 있어서 미국 머슬 카의 로망이 있거나 드래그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은 모두의 드림카인 페라리 사팔팔 지티비보다 빠른 차 두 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